아, 안녕하세요. 저는 팝페라 소프라노 명성희라고 합니다. 지금 어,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요. 어, 열심히 대한민국에서 어, 정착하면서 좋은 예술가로서 활동하기 위해서 음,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남한 음악을 어렸, 어렸을 때부터 듣다 보니까 남한 음악에 대한 그 동경이 어렸을 때부터 남달랐어요. 그리고 또 뭐 세계 그 여러 나라 이런 팝송이라든지 그런 노래를 들으면서 성장하다 보니까 북한 사회는 한국 사회와 다르다 보니까 이념적으로 다르다 보니까 북한 주체 발성법이라는 그런 음악 세계가 있다면은 남한에는 그 예술의 자유가 좀 많이 있잖아요. 네. 그, 그러다 보니까 음악의 다양성도 여러 별, 여러 분야로 다양하고, 그래서 남한에 가고 싶다 하는 꿈이 조금 조금씩 싹 텄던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아버님은 국가로부터 정말 남다른 배려와 그다음에 남다른 그 명예를 가지신 분이거든요. 또 저희 어머님도 음악 활동을 하시면서 공연배우도 하셨고, 또 막상 떠나자꾸나 하면은 떠나기가 쉬운, 힘든 그런 길이었거든요. 하지만 내 꿈을 남한에서 한번 펼쳐보겠다는 그런 꿈을 가지게 됨으로써 한국에 오게 되었어요. 삼 년간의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희생되어야만 했었고, 그로 인해서 또 많은 이산가족들이 생겨나지 않았어요. 정말 저는 그런 가정을 이렇게 하나하나 되새겨보면은 너무나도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이 그 제발이라는 곡을 선택하게 되었고, 이 곡을 부를 때면은 그 어, 어떤 곡을 부를 때보다도 더 가슴이 아프고, 지금도 아직도 연습할 때면은 가슴이 찡하고 눈물을 흘려서 <laughs> 이렇게 주체를 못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말 우리 지금 모든 실향민들 뿐만 아니라 해외에 계시는 분들도 북한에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런 마음을 이 노래로 달래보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바람이여 내 맘도 실어가줘. 풀 한 포기 들꽃 한 송이라도 스쳐보고 싶은 이 마음을 누가 알아주려나.
제가 맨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는 정말 무엇인가 꿈을 빨리 이루고 싶다는 욕망이 되게 불탔었어요. 정작 이렇게 이 현실에서 부닥치고 보니까 아, 나는 지금 어린 갓난 애기나 같구나. 음, 내가 이제는 무엇을 빨리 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보다는 이 땅을 하나, 이 땅에서 하나하나 적응하면서 정말 한 걸음 두 걸음 앞으로 나가면서 나의 꿈을 이뤄 나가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어, 정말 그 꿈을 이뤄 나가는 과정에서 지금 오늘에 이루게 되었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아, 내가 이제는 대한민국에서 정말 음, 팝페라 가, 소프라노 팝페라 가수로서 어, 서게 되었구나. 그리고 정말 나의 또 다른 꿈을 위해서 하나, 한, 한 걸음 한 걸음 또 나가자. 또 주변에 나, 저의 노래를 사랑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팬들, 그런 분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음악 활동을 하는 게 정, 정말 너무 행복하고 정말 처음에 왔던 나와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잖아요, 지금의 저가. 그래서 너무나도 기쁜 마음이에요. 이제 남한 분들이 북한 사람이다 하면은 처음 접하는 분들은 좀 어, 북한? 하고 좀 무섭게 생각, 북한 사람? 무섭게 생각하는 경향도 있거든요. 어, 하지만 어느 사회나 인간 사회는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통일을 준비한다는 마음에서, 네, 앞으로 우리가 통일을 된다면, 아, 저 북한 사람이야. 아, 저 남한 사람이야. 이렇게 되면 그 자체가 격식을 따지고 격을 따지려고 하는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통일을 준비한다는 생각에서 좀 더 음, 배려하는 마음, 그 다음에 어, 좀 더 모르는 거 있으면 알려주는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북한 사람들 또 어, 북한 사람들도 잘못한 게 있으면은 또 그걸 가르쳐주고 그렇지 않다는 그런 걸 좀 잘 가르쳐준다면은 서로가 소통을 하면서 앞으로 훗날 통일이 되어도 크게 이질감은 없어, 없을 것 같아요.
나에게 통일이란 희망이다. 희망이라고 하면은 어, 솔직히 저는 통일은 한순간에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먼저 어, 남북한의 교류, 그 다음에 문화예술, 과학 그런 것이 체육 그런 부분이 항상 이렇게 교류가 되어 있고 그렇게 좀 세월을 가면 세월을 흘러가면서 교류를 하고 하고 나면은 아무래도 우리 민족이 더 그 통일에 대한 염원이 갈망할 수 있고 그 통일을 하려는 그런 어, 희망을 더 불태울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의 강토도 지금 이 분단된 이런 역사로 인해서 정말 많이 몸부림치며 아플 것 같아요. 그런 것만큼 우리는 하나의 민족이고 다 같이 더불어 살아가야 되고 다 같이 교류를 하면서 살아간다면은 언젠가는 통일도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내 어릴 적 고향 그 작은 마을에 계절 따라 들꽃을 피웠네. 한들한들 부는 바람에 흩날리던 꽃들의 노래가 나지막이 울리네. 우리 맏이 언니 시집을 가던 날 몰래 숨어 서럽게 울었네.